오십육 년간 우리나라에서 빈민사목에 헌신해온 푸른 눈의 사제 성골롬반외방선교회 안광훈 신부가 팔순을 맞아서 자서전을 펴냈습니다. 김형준 기자가 안광훈 신부를 만났습니다.
반세기 동안 한국의 가난한 이들과 살아오며 스스로도 가난한 이가 되어버린 노사제. 성골롬반외방선교회 안광훈 신부는 전쟁의 후유증이 채 가시지 않은 천구백육십육 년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가난하고 헐벗은 이들로 넘쳐나던 우리나라에서 선교를 시작한 안 신부의 첫 사목지는 원주교구였습니다. 강원도 정선으로 파견된 안 신부는 시골 마을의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식년을 마치고 서울에 올라온 이후에는 팔팔 서울올림픽 준비로 철거가 예정됐던 목동으로 향했고 자연스레 도시 빈민을 위한 사목이 이어졌습니다.
내가 빈민 사목을 선택한 것보다 빈민 선택은 나를 선택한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그 경험 때문에 그 후부터 난 이 어, 주거 문제, 철거 문제, 그 재개발이란 뭐, 뭐 상황 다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 후부터 어, 참 제가 제목은 Saint Sense.
삼십 년 전 재개발에 들어갔던 서울 삼양동에서의 생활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민들과 연대해 철거 반대 운동을 펼치고 삼양주민연대 대표를 맡으며 지역 재생운동에도 앞장서 왔습니다. 오십육 년의 빈민사목의 길 위에서 안 신부는 참을 수 없는 분노와 부침을 겪기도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사진 제일 어려울 때는 그 바로 깡패들이, 철거 깡패들의 영역 아주 덩치 크고 버릇 없고 그냥 들어가서 막 억지로 사람들 집에서 내보내고 부수고 좀 그건 뭐라고 할까, 겁먹는 것보다 슬픈 일이었죠.
안 신부는 최근 팔순을 맞아 자서전을 펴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했던 이들의 요청에 응하고 그동안의 경험을 나누기 위해서였습니다. 자서전에는 자신의 성장 과정부터 한국에서의 오십육 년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어려움이 뻔한 타국에서의 선교, 그 가운데서도 가난한 이들에 대한 사목을 선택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안 신부는 예수님이 보인 모범에 따라 모두의 인간다운 삶을 위해 노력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인간이라면 인간답게 살아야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 나 천주교의 신자로서 복음서, 내게 복음하고 신약성서가 있는데 예수님이 직접 보신 한 방법을 보여주셨어요.
팔순의 나이, 최종 목표와 꿈을 묻는 질문에 안 신부는 지금까지 그래왔듯 힘 닿는 데까지 빈민들을 위해 헌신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안 신부는 임인년 새해 인사를 전하면서도 마음속엔 어려운 이들 생각뿐이었습니다.
필요한 이상 재산 가진 분들에게 좀 관대하게 필요한 이상 나누어 주셨으면, 필요한 만큼 못 가진 사람들 그렇게 해주셨으면 이 세상 그리고 특별히 우리 한국 사회가 훨씬 더 인간다운 사회, 행복한 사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cpbc 김형준입니다.